안녕하세요, 엘리자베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송희 매니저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드레스 워킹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이제 하리양 영상도 같이 보여드리고 하- 했더니 아, 그 영상 너무 멋있다고 반응이 좋았어요. 그 거기에다가 그 도대체 그러면 하리양과 어떻게 인연이 된 건지 이거 또 따로 디엠까지 저희한테 연락으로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리양과 인연이 됐는지부터 해서 사실 또 저희가 그 하리양과 같이 해서 조금 마음이 아팠던 스토리도 있잖아요.
정말 <laughs> 생각만 하면.
근데 이제 그 팬분들이 그것도 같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막에 대해서 이제는 가십이라고까지도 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엔 저희는 힘들었지만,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그러면 이걸 좀 저희가 재밌게 풀어보자, 이 저희만의 썰을 풀어보자 해서 예, 이러, 이렇게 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음, 그쵸.
그래서 궁금한 거 제일 질문 많았던 게 그 하리양이 일단은 먼저 연락을 줬었잖아요, 글로라이즈에.
맞아요. 네.
그럼 어떻게 또 연락을 주게 됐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이게 너무 신기하게도 저희 글로라이즈를, 그러니까 미스 글로라이즈 코리아도 그렇고 글로라이즈라는 회사도 그렇고, 어, 우리나라 분들도 알고 계시는 분들 있지만 해외 팬들도 되게 많으세요.
네. 네.
음.
아.
그래서 저희가 세계대회에 디렉팅에서 내보내는 참가자들이 몇 명 있었잖아요, 그동안.
네.
그래서 그런지 해외 팬들도 저희를 알고, 어, 박하리 양이 혼자 준비하고 이렇게 인스타에 화보 같은 거 올리는 걸 보고, 그것도 누가 추천을 해줬냐면, 뭐 동남아 쪽이면은 저희가 파트너가 있으니까 저희를 아는 사람이 있다고 쳐도 진짜 미인대회 powerhouse 멕시코 팬이 박하리 양에게 추천을 해줬습니다.
음. 네. 오, 아, 멕시코 팬이 하리양한테 따로 연락을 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멕시코에 살고 있는 어떤 팬이 박하리 양한테 꼭 집어서 얘기를 했대요.
오. 네.
한국에 글로라이즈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 엘리자베스를 찾아가 봐라 라고 그렇게 꼭 집어서 얘기를 했대요.
오, 오, 너무 신기한데요?
네.
오.
그렇게 해서 전화가 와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인연이 시작이 된 거죠.
아, 어쩐지 좀 글로라이즈가 그 다양하게 디렉팅을 하다 보니까 해외에서도 유명한 거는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그 국내 팬분들이나 아니면 간혹 몇몇 분들이 그 국내에는 전문 그 세계 대회를 내보낼 수 있는 뭐 워킹을 가르친다든지 퍼포먼스를 가르친다든지 하는 어, 그런 전문가들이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가다가 있거든요.
음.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저희처럼.
그쵸.
네, 이렇게 좀 전문적으로 주기적으로 해외 미- 세계 미인 대회를 내보내는 친구 그가 있는데 어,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안타까웠어요. 저희 같은 것도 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구-, 국내에 다른 뭐 그 전문 미인대회 교육기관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아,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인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리고 본인이 진짜 전문가이고 요 분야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글로라이즈나 그리고 다른 미인대회 기관을 모를 리가 없거든요.
네. 그쵸.
근데 국내에 전문 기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일단은 찾아보지도 않고 본인이 전문가가 아니라는 걸 입증을 하는 약간 좀 아쉽고 한편으로는 어리석을 수도 있는 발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 세계대회를 내보낼 때 저희는 이제 워킹이나 퍼포먼스는 실제로 어 여러 가지 영상이라든지 레퍼런스가 저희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세계대회에 나가시려는 분들은 그런 거를 같이 찾아봐서 어 정말 전문가한테 그런 교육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아마 말로만 <laughs> 그러시는 분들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어, 네, 사실 찾아보면은 그 실제 저희처럼 영상이나 스스로 뭔가 했던 레퍼런스나 그런 것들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이 제일 쉽죠? 음, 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건 좀 찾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코치나 디렉터를 선정을 하실 때 말뿐인 사람들보다는 정말 눈앞에 보여줄 수 있는 결과, 레퍼런스가 있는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습니다. 그러면 그 하리양이랑 하리양이 일단은 세계대회에 나갈 때 그때 그 협회랑 저희 협회랑 또 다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에도 도와줘도 되는지 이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국내 팬들이.
아, 이게 저는 약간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왜냐하면 다른 나라를 보면 이렇게 미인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나라들을 보면 협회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누군가가 세계대회에 참가를 한다라고 하면 진짜 따로 똑같이 개념으로 우르르 모여서 정말 팀워크가 엄청 잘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푸트리 인도네시아 대회를 협찬하던 어떤 협회가 뭐 다른 누군가가 다른 대회를 나간다라고 하면은 같이 도와줘요.
음.
도움 요청이 오면 함께 으쌰으쌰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유독 이렇게 진짜 이 당파 싸움으로 이루어진 나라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진짜 편가르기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함께 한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근데 저는 협회가 달라도 이제 박하리 양이 흑역사 안 남기고 정말 멋진 퍼포먼스와 영상 기록을 남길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다, 이 마음뿐이었죠.
아. 네. 음. 아, 그러면 그렇게 해서 뭐 그 하리양이 나갔던 그 대회 협회랑 따로 얘기가 됐었던 건가요?
아, 그럼요.
아, 그것도 얘기가 됐나요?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되, 되게 당황을 했던 건 보통 그렇게 협회에서 지원을 잘 해주면 협회에서 저희한테 전화가 오거든요.
네. 네.
예를 들면 뭐 외국 미인대회 참가자들도 우리나라에 놀러 오면 저희한테 전화를 해서 아, 혹시 뭐 기자회견 같은 거 어레인지 해줄 수 있느냐, 뭐 어디부터 어디까지 교통편이 필요한데 그건 어떻게 가느냐, 뭐 이런 진짜 자잘한 도움 요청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박하리 양의 경우에는 혼자, 그러니까 개인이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네. 음. 네.
그리고 그때 한 이유, 이야기가 이제 자기는 우승자가 아니고 차순위자라 어, 조직위에서 지원을 안 해주고 혼자 주-, 알아서 준비를 하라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좀 당황스러웠죠. 많이 당황스럽고 이게 아, 세계대회 저희가 준비를 같이 해봐서 알잖아요.
맞아요.
준비할 게 너무 많고 지출도 어마무시한데 그거를 혼자 하려고 하니 이게 되게 막 안쓰러운 거예요.
네.
안쓰럽고 딱하다, 진짜 도와줘야겠다라고 하고 결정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협회에서 신경을 안 쓴다 할지라도 저는 예의상 그 대회 라이선스 홀더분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겠느냐라고 물어봤죠.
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예쁘게, 아, 저희가 콜라보하면 이제 회장님이랑 저랑 콜라보하면 정말 예쁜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뭐 그렇게 어필을 했더니 아, 너무 고마워요.
음. 네.
우리 하리한테 제일 좋은 걸로 해주세요라고 하셨죠.
아, 그러면 따로 얘기를 해서 협, 그, 그쪽 대회에서도 어, 고맙다.
음.
얼마든지 도와달라라고 했었던 거죠.
네, 네,
되게 인연이 신기해요. 해외 팬이, 그것도 멕시코의 세계대, 세계 미인대회 해외 팬이 하리한테 연락을 해서, 어, 그래서 또 하리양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했고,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그쪽 대회랑도 연, 연결이 됐던 거네요.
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해외 팬들이 글로라이즈를 추천했던 것도 너무 놀라워요.
그렇죠. 맞아요.
네, 해외 팬은 글로라이즈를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저희가 이천십육 년부터 세계대회에 참가자를 파견을 했잖아요.
네.
참가자들 내보내면서 그 참가자들 수준 또는 이렇게 지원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저희가 세계대회마다 다 따라다녔거든요, 조직위가.
네.
그래서 막 태극기 흔들고 막 응원하고.
아, 그거 엄청 중요한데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간식 같은 걸 싸가서 저희랑 같이 주변에 앉은 사람들한테 어, 이거 한국 간식이야 이렇게 <laughs> 나눠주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내셔널 디렉터들이랑 친해지게 되고 이제 사람들은 저희 조직에 대한 관심이 커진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커진 관심이 해외 팬들의 유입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
음.
그래서 그런지 어, 얼마 전에는 인도네시아 언론에서 <laughs> 저희를 인터뷰를 해갔어요.
어머, 너무 신기한데요?
네. 네, 그래서 그 기사가 나갔는데 영문 버전이 나오면 또 따로 연락을 준다고는 했거든요.
네.
근데 아직은 인도네시아 현지어로만 돼 있긴 하지만 이제 감독님들께서 여기 자료 영상 화면으로 띄워주실 것 같아요.
네. 네. 띄워주세요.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 글로라이즈가 사실 저는 처음에는 어, 아나운서 미스 글로라이즈 코리아가 아나운서 등용문 대회로 유명하다 보니까 어, 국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세계 대회, 세계 미인 대회에서 더 유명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는 좀 국내외 모든 미인 대회를 아우르는 곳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면 하리 양이 그렇게 연락이 왔을 때 깜짝 놀랐다고 하셨잖아요.
놀랬죠.
네, 그래서 그, 그럼 예상을 못 하셨던 거예요? 그렇게 연락을 할 줄은?
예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박하리양은 이제 거기 조직위에서 다 지원을 받고 준비를 하겠지라고.
네. 하긴 보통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쵸. 왜냐하면 저희도 다 지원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박하리양도 당연히 그러겠지 했는데, 어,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는 일단 박하리양이 전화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응?
네. 음,
오잉? 스럽고, 두 번째 이제 박하리양이랑 같이 이야기를 했을 때 어, 혼자 준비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것도 <laughs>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렇죠. 그것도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면 그 혼자 준비를 하, 하는 거니까 또 개인적으로 연락을 했었던 거겠고요.
그쵸. 네,
아, 세계대회를 내보낼 때 그게 금전적인 게 굉장히 지출이 많이 되고 하잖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도 하리 양이 그렇게 그 세계 미인대회 팬의 그 말 한마디로 두드린 거면 얼마나 간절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 그거 생각하면은 아직도 너무 짠하고, 아휴, 그렇죠.
네. 네.
음.
아, 그러면 그거를 준비를 할 때 얼마든지 협회에서 그, 그쪽 대회에서 어, 좀 얼마든지 하리가 하- 원하는 거 다 해줘, 해줘라 막 이렇게 좀 허락하고 고맙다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 그렇게 해서 콜, 콜라보를 진행을 했던 거잖아요.
네네. 그쵸.
그러면 그쪽 대회에서 또 어느 정도 금전적인 지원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해줬던 게 있었던 거네요.